반갑습니다, 형님. 오늘도 모르지? 에휴, 딘 거면은 저번에 딩고 상대로 뭐가 편했더라. 첫판이기도 하고 무난무난하게 가야지. <laughs> 통했네. 비염약 방금 먹었습니다. 나 키기 전에 먹어가지고 이제 이 판 끝날 때쯤에 좀 효과 좀 괜찮아질, 효과 좀 돌 듯?
문도 엔진 시작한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맨날 그렇게 하는데 안 좋던데?
어, 다른 박사들 다 어딨지?
<laughs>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맞다, 수고다.
뭔가 결국에 비염, 알레르기성 비염인데 강아지털 알레르기도 있는데 그거 뭔가 아무리
문도의 진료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병원 가가지고 해도 소용없지 않나?
문도에게 뇌 이식을 함. 완전 성공적. 머리뼈는 식칼뼈에 붙어있지.
1년 동안 괜찮아? 그러니까 나도 그냥
아, 하이머디너 천재 동료 만나서 반갑다.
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 뭔가 익숙해가지고 그렇게 불편한 느낌도 안 들었어 사실.
자원에서 마음껏 의술을 펼친다. 거긴 모두 아프다. 환자야, 어디 숨었니?
엄청 심할 때는 좀 거슬리긴 한데 뭔가 그때는 약 먹기도 하고.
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새 고통이다.
좀 위험한데 이거. 죽겠는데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좋아 보인다. 먼저 쓰레기 찍으면 그렇게
진짜 딩거가 챔이 <laughs> 이렇게 그냥 역공방이 너무 쉽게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. 뭔가 이거 풀 어디다 썼었어 처음에? 못 봤네. 그래도 이득이긴 하다. 요즘에 맨날 뭉침데이입니다.
절개.
그렇지만 이기지를 못해.
너 내가 살린다.
어우, 집 가야겠다.